다 함께 찬송가 이백팔십 장, 이백팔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아, 이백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 장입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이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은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걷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이 시간 교회와 사역과 일꾼들을 위해서 또 한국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실 때 두 분 원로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또 사역을 계속하고 있는 태국 청년부 선교팀을 위해서 또 백이십 주년 리모델링과 모든 행사를 위해서 남북의 복음 통일 평화를 위해서 이 모든 것을 통하여 노량진 교회가 생명이 풍성한 교회가 되도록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침에 눈을 뜨게 하여 주시고 새벽부터 하나님의 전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모인 우리를 굽어 보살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잠자리를 정리하고 이 발걸음을 하나님의 전으로 향하여 하나님께 귀한 예배 드리오니 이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 두 분 원로 목사님을 기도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수십 년간 신실하게 목회의 사명을 감당하셨고 또 아직도 변함없이 이 교회를 위해서 간절히 간구하시는 그 두 분 원로 목사님의 기도를 하나님 응답하여 주셔서 하늘에서 굽어 살펴 보호하여 주시고 두 분 원로 목사님의 그 모든 건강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도 간구드립니다. 강단에 서실 때마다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지혜가 풍성히 임하게 하여 주시고 솔로몬에게 허락하셨던 지혜를 아버지 하나님 허락하여 주셔서 목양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지혜가 하늘로부터 샘솟듯이 내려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합당한 위로와 안식을 베풀어 주실 때에 사모님과 그 자녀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지금 태국 땅을 밟고 있는 또한 우리 청년부 선교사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주님의 날개 아래 품어 주시옵소서. 낯선 기후와 환경에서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자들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그 모든 지체가 한마음 한뜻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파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얻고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두고 돌아오게 하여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땀을 흘리며 뿌린 그 씨앗이 태국에 심겨져서 태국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역들이 주렁주렁 열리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불씨가 꺼지지 않고 타오르게 하여 주셔서 태국이 복음화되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창립 백이십 주년을 맞이하여 여러 행사를 기획 중에 있습니다. 그 모든 행사 가운데 하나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선하신 대로 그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실 때에 아버지 하나님 또한 건물만 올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사명과 우리의 모든 것들, 특별히 영적인 건물도 올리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영적인 그런 깨달음 있게 하여 주시고 영적인 또 갈급함이 있게 하여 주셔서 백이십 주년 새롭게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주님께 부탁드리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아버지 하나님께 맡긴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또 아름다운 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가 세우는 법과 정책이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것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백십 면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아, 오늘 본문인 이 계시록 십이 장은 학자들 사이에서 계시록 전체의 중심이자 열쇠로 불립니다. 왜냐하면 구원의 역사가 이 한 장에 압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자칫하면 딱딱할 수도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구원의 서막을 마치 영화처럼 너무나 아름답고 탁월하게 풀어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아멘.
한 여자가 있는데 해와 달과 별이 그녀를 휘감고 있습니다. 그만큼 존귀한 존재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 여자는 누굴까요? 아, 해와 달과 별이 한자리에 등장하는 성경 내용이 또 나오는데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창세기의 요셉 이야기입니다. 아, 거기 보면 해와 달과 별이 요셉에게 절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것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상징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개신교에서는 어, 전통적으로 이 여성을 어, 이스라엘로 예표되는 교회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동시에 가톨릭 쪽은 전통적으로 이 여성을 어, 성모 마리아다라고 해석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딱 그렇다고 하기는 어렵지만 대체로 가톨릭은 좀 좁은 의미로 보고 있고, 아, 우리는 좀 넓게 본다, 그렇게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성경을 읽으며 좀 이해가 되지 않는 구절이 있었습니다. 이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아멘. 존귀한 여인이잖아요. 근데 이 절의 상황을 보면 누구 하나 도와줄 사람 없이 혼자 해산의 고통을 감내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실제로 마리아도 그랬잖아요. 누가복음 이 장에 해산할 날이 차서 어, 마리아가 이렇게 해산을 하려고 하는데 산파의 도움도 없이 마구간에서 홀로 애를 낳지 않습니까? 그때 하늘에서 홀연히 많은 천국한 천사가 나타나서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 외침을 하지 않습니까? 영광스럽고 존귀하다고 찬송하는데 현실은 어디냐면 마구간이에요. 근데 이게 마리아만 그런 게 아니거든요. 우리도 그런 적이 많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라고 칭함을 받지만 현실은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는 상황에 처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확고한 믿음이 있어요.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픔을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하나님만 우리의 아픔을 보고 계시는 게 아니더라고요. 마귀도 우리 아픔을 보고 있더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이적을 보여주시며 시작을 합니다. 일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카메라를 샥 뒤로 돌리셔서 요한에게 또 무언가를 보여주십니다. 그게 삼 절이에요. 삼 절 보니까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있다는 거예요. 또 다른 이적이 보였다는 거예요. 뭐가 보입니까? 붉은 용이 서 있습니다.
이 용이 왜 서 있는지 사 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 꼬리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를 삼키려고 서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해산의 고통이 왜 있습니까? 뭔가를 낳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기도 응답을 낳으려고 고통 중이잖아요. 자녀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며 애쓰며 해산하는 것처럼 그 아픈 마음을 품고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업이 잘 되게 해달라고, 건강하게 해달라고, 교회 섬기면서 새벽에 나오면서 말씀 붙들면서 그 모든 것을 믿음으로 낳으려고 고통 중인 겁니다. 그런데 그걸 마귀도 보고 있다는 거예요. 왜요? 낳자마자 삼키려고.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두루 다니며 찾고 있는 거예요. 누굴 삼킬까? 뭘 삼킬까? 기도 응답 나오면 삼키려고 그러고, 믿음의 열매 맺히려고 하면 삼키려고 입 벌리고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마귀의 궤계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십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아멘. 저는 이 오 절 말씀이 너무나 큰 감동으로 찾아왔습니다. 왜냐하면 계시록에서 예수님은 대부분 위엄 있게 등장하십니다. 눈이 불꽃 같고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그런데 여러분, 만약 예수님께서 늘 그렇게 위엄 있는 모습으로만 나오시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게 될까요? 야, 예수님이니까 이기시는 거지. 예수님이니까 마귀 물리치는 거지. 나랑은 다르지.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만 유일하게 예수님의 모습을 음, 아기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표현에 따르면 장차, 장차 다스릴 뿐이지 지금은 아닌 거예요. 지금은 아기예요. 용이 입만 벌리면 삼킬 수 있을 그런 존재가 된 겁니다. 우리랑 똑같이 연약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이 아이를 올려가셨어요. 올려가셨다라는 말이 헬라어로 하르파조라는 단어입니다. 낚아채다라는 뜻이에요. 차분히 데려가신 게 아니라 급하게 낚아채다라는 느낌을 갖는 단어입니다. 용이 삼키기 전에 급하게 채 가신 겁니다. 저는 이게 참 위로가 됐어요. 아, 예수님도 연약하셨구나. 나처럼 삼켜질 수 있는 자리에 같이 계셨구나. 근데 하나님이 예수님을 지켜주셨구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연약할 때 그냥 두고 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손을 뻗어 지켜주시는데 그것도 다급하게 뻗으셔서 마귀의 손에서 확 낚아채 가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마귀는 자신의 뜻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러자 마귀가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을 대적하기 시작해요. 칠 절은 그 상황을 하늘에 전쟁이 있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구 절까지 쭉 이어집니다. 구 절에 보니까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아멘. 여기서 용의 정체가 밝혀지는데 용은 곧 사단이고 옛 뱀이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유혹했던 그 뱀이 바로 사탄인 거죠. 그 뱀이 지금 쫓겨난 겁니다. 그러자 하늘에서는 승리의 선언이 터져 나옵니다. 그게 십이 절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늘과 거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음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습니다. 아멘. 정말 은혜로운 선언입니다. 그런데 자꾸 제 눈에 한 단어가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러므로가 무슨 뜻입니까? 결판이 났다는 거예요. 끝이 났다는 거예요. 더 이상 논의할 것 없이 확정됐다는 겁니다. 하늘과 거기 거하는 자들아 즐거워하라. 복된 선언이죠. 좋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또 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까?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라고 얘기합니다. 같은 그러므로예요. 같은 결론입니다. 그런데 하늘은 즐거워하라는데 땅은 화 있을진저가 됐다라는 거죠. 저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 마음이 좀 불편했습니다. 왜냐하면 땅의 억울함이 좀 느껴졌어요. 땅이 억울할 거라 생각이 들었어요. 하늘에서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용이 쫓겨났어요. 근데 쫓겨난 용이 어디로 떨어졌습니까? 땅이에요. 하지만 그걸 땅이 원한 건 아니잖아요. 그냥 뱀이 떨어진 거예요. 근데 지금 하늘은 즐거워하라, 땅은 화 있을진저, 이 선고가 내려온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뱀이 무슨 짓을 하냐면 땅에 남은 여자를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그 내용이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내용입니다. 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여러분, 땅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뱀이 토한 물이 강물이에요. 작은 물이 아니에요. 그 물이 어디로 흘러요? 땅 위로 흘러요. 물길이 생기고 패이고 갈라집니다. 처음에는 작은 골이 생기고 점점 깊어지고 넓어져요. 내 몸에 상처가 나는 거죠. 그리고 그 상처에 물이 흐릅니다. 저 여자 하나 때문에 애꿎은 내가 상처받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동시에 이 물을 그냥 내가 내버려두면 저 여자가 떠내려간다는 거죠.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서 땅이 어떤 선택을 하냐? 십육 절 말씀입니다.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땅이 여자를 도와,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다른 누구도 아니고 이 땅이 능동적으로 여자를 도왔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저는 이 구절이 계속 제 마음을 찌르는 것 같았습니다. 아, 왜 이리 마음이 불편할까 생각을 하면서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는 가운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땅과 여자는 언제 처음 만났을까? 제가 보니까 이 원수 마귀, 이 옛뱀과 여자와 땅은 이번에 처음 만난 게 아니더라고요. 구면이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 이 세 존재가 함께 있었습니다. 땅은 이들의 발 아래 있었어요. 여자가 어디로 가는지, 뱀이 누구에게 다가가고 있는지 땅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선악과 아래에서 우리가 그 아는 그 사건이 일어났을 때 땅은 지켜보고 있었겠죠. 그리고 저주가 내려졌어요. 뱀에게 그리고 땅에게. 그 저주가 뭐였냐? 엉겅퀴와 가시를 내는 거였습니다. 땅의 몸에서 계속 엉겅퀴와 가시가 나오는 겁니다. 아프고 불편하고 보기 싫은 것들이 나오는 거예요. 예전에 그 아름다웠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없는 거죠. 땅은 여자를 원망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일의 원흉이 여자였잖아요. 뱀처럼 여자와 원수가 될 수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뱀은 여자의 원수가 됐습니다. 그런데 땅은 여자와 원수가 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하나님의 말씀, 저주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소망을 품습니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밟을 것이다 라는 이 말은 원시복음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복음이란 거예요. 언젠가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시면 이 저주가 끝나는 날이 오는구나, 이겁니다. 그래서 몇몇 학자들은 하와가 이 말씀 붙잡고 살았다라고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긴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땅도 이 말씀을 마음에 품었던 것처럼 느껴졌어요. 로마서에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로마서 팔 장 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아멘. 창세기 삼 장에서 계시록 십이 장까지 그 수천 년 동안 탄식하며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회복의 날을. 그리고 드디어 여자의 후손이 태어난 거예요. 그리고 땅은 오늘 여자에게 이렇게 응답합니다. 십육 절 말씀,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아멘. 여자를 돕는 결정을 내려요. 그리고 입을 벌려 그 강물을 삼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저한테 굉장히 불편감을 왠지 모르게 느끼게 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유를 알 것 같았습니다. 아, 저는 이 땅의 이야기를 보면서 제 자신한테 질문을 던지게 됐습니다. 아, 나는 어떤가? 불평, 불만하면서 내 상황을 저주로 여기고 있진 않나. 내가 생, 생, 선택한 것도 아닌데 태어나 보니까 이런 가정이었고, 원한 적이 없는데 이런 몸을 갖게 됐고, 열심히 했는데 뭐 이런저런 일을 당했고, 내 상황을 저주로 여기고 있진 않나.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늘 말씀의 소망을 붙잡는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왜인지 이 성경에 라합이 떠올랐어요. 라합은 여리고성에 태어났습니다. 자기가 선택한 게 아니죠. 곧 멸망한 도시에 태어난 거예요. 근데 라합이 뭘 들었냐면 소문을 하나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시고 모든 그 가나안 족속의 왕들을 지금 멸하고 계시다. 라합만 들은 것이 아니라 여리고에 있는 모두가 그 소문을 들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오늘 본문의 십이 절 말씀처럼 즐거워하라가 선포됐고, 여리고의 백성들에게는 화 있을진저 여리고 백성들아가 선포가 됐습니다. 성경은 이 상황에 대해서 그들이 그 소문을 들음으로 인하여 간담이 녹았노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리고 사람들은 그 소문 듣고 성문을 걸어 잠그고 두려워하면서 멸망을 기다렸어요. 그러나 라합은 창문을 열고 거기에 소망의 밧줄을 걸어둠으로써 여리고, 실제로도 누구든지 이 여리고를 세우는 자는 장자와 막내가 죽으리라는 저주를 받은 바로 그 여리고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이름을 올리는 유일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땅도 그 저주와 같은 상황 속에서 자신의 입을 벌림으로써 여자의 남은 자손을 보호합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이 있을 수 있었던 것은 땅이 여자를 보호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있기까지 계시록은 계속해서 하늘을 주목해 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 눈에는 성경이 땅에 대해서 들려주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오늘 읽은 계시록 십이 장 십육 절, 땅이 여자를 도왔다라는 이 구절이 성경에서 땅이 자신의 선택을 능동적으로 하는 마지막 장면입니다. 땅이 여자를 도왔다고 해서 땅의 저주가 바로 풀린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고통스러웠고 뱀은 땅 위에 횡행했습니다. 그러나 화 있을진저라고 선고받은 이 땅을 계시록 이십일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완성시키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내 잘못이 아닌데 내가 감당하고 있는 것들, 저주처럼 느껴지는 것들 있지요. 어떤 분은 그게 자식일 수도 있고, 어떤 분은 그게 남편이 진 빚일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오래된 가족의 병일 수도 있습니다. 성경은 그런 우리한테 오늘 땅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저주 속에서도 소망을 붙잡았던 땅, 원수가 되지 않고 물을 삼킴으로써 여자를 도왔던 땅. 여러분, 삼키면 씁니다. 그러나 내가 삼키면 내 가족이 삽니다. 그리고 그 선택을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의지해서 내 삶에 쓴 것들을 삼킬 수 있는 선택을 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우리가 삼킨 고통과 슬픔을 기쁨으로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날이 오기까지 말씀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이 땅의 모든 저주를 풀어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주 속에서도 말씀의 소망을 품게 하여 주시고 원수까지도 사랑하신 그 사랑을 힘입어 내가 감당하고 있는 저주와 같은 상황들까지도 원망이 아니라 사랑으로 삼킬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여 삼킨 이 고통과 슬픔을 기억하여 주셔서 세상이 알지 못하는 기쁨으로 위로하여 주옵소서. 주님, 또한 오늘도 주의 전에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드릴 귀한 예물 가지고 나온 손길들이 있습니다. 이 손길 위에 하나님의 손을 더하여 주셔서 악으로부터 구원하여 주시고 하늘 날아가는 그날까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손길이 끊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